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장 34절에서 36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 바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땅에 태어난 우리는 처음에는 마음이 백지인 상태로 태어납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백지인 우리의 마음에 그림을 그려가는 것입니다. 마음에 어떠한 그림을 그리느냐에 따라서 이 땅에서의 삶이 달라지게 됩니다. 물론 영원한 나라에서의 삶 또한 우리가 마음에 어떠한 그림을 그렸느냐에 따라서 영원한 나라에서의 삶이 달라지는 것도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마음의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가는 사람은 그의 삶 속에서 아름다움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반대로 마음의 어둠을 그려가는 사람은 그의 삶 속에서 그는 어둠을 나타내면서 어둠을 보여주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들의 마음을 어둠으로 그리기 쉬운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마도 100년 뒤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마음에 어둠을 그리기 쉬운 날이 올 것입니다. 그냥 살아가면 삶 가운데에서 매일매일 어둠을 그리도록 사단은 우리의 환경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할까요? 아름다운 마음을 그릴 수 있는 환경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힘쓰고 수고해야 할까요? 사단의 그 일을 막을 수 있도록 아름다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환경을 우리가 만들도록 해야 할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어둠이 더 쉽게 우리들의 마음을 어둠으로 만들도록 허락하시는 것일까요? 우리는 그것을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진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찾기 위한 도구로 그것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세상의 환경을 바꾸려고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렇게 하고 있다면, 그렇게 하려고 한다면 아버지의 뜻을 모르고 자기 뜻대로 사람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다 사람의 열심입니다. 사람의 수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모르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모르고 내 열심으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여러 가지 도구들을 사용하셔서 아버지를 사랑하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아버지를 더 많이 사랑하는 자녀가 되는 데에 열심을 내야만 합니다. 우리의 열심은 거기에 있어야만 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더 하나님 아버지를 더 많이 사랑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살아가면 아버지를 더 사랑할 수 있을까? 그렇게 아버지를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찾아야만 합니다. 환경을 바꾸려고 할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면 아버지를 더 사랑할 수 있을까? 그 삶을 찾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길을 찾아야만 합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 다음 세대들을 위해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할 것이 아니라 지금의 이러한 환경 가운데서 아버지를 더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길을 가르쳐 주어야만 합니다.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신 방법이 있습니다. 그 길이 바로 말씀 기도입니다. 말씀 기도를 통해서 생명의 길을 우리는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말씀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 생명이 더욱 풍성하게 됩니다. 말씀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아버지를 더 사랑하게 됩니다. 레위기 12장 3절 말씀 우리가 함께 봉독합니다. 여덟째 날에는 그 아이의 포피를 벨 것이요. 아멘. 남자아이를 낳으면 8일 만에 할례를 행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세워놓으신 법입니다. 사람 생명을 만들어내는 마음의 어둠을 그리는 그 영을 잘라내야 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람의 생명의 피, 사람의 생명을 흘리는 피, 그 피를 흘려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통로를 잘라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일은 어릴 때 해야 한다. 낳은 지 8일 만에 하라고 하십니다. 어릴 때 해야만 합니다. 육신적으로나 영적으로나 어릴 때 이 일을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어린 자녀들은 어릴 때부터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야만 합니다. 사람 생명이 들어오는 그 포피를 잘라버리고 생명의 길을 걸어가도록 해야만 합니다.
또한 어른이 되어서 믿기 시작한 어린 성도들, 영적으로 어린 성도, 육신적으로는 컸지만 영적으로 어린 성도들도 처음부터, 믿기 시작한 처음부터 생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야만 합니다. 그것이 포피를 잘라버리는 것입니다. 사람 생명이 들어가지 않도록 그렇게 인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말씀 기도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말씀 기도를 먼저 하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말씀 기도를 통해서 사람 생명의 통로는 잘라내고 예수 생명의 통로가 열리게 됩니다. 말씀 기도를 할 때 예수 생명이 흘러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말씀 기도를 하지 않은 사람은 그 은혜를 알지 못합니다. 사람 머리로 판단만 하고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은 주님의 사랑을 온전하게 받을 수 없습니다. 말씀 기도를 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머리로 판단하면 이것이 어찌하여서 주님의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는가라고 판단하면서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 기도의 은혜를, 말씀 기도의 사랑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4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멘. 베드로는 다윗의 노래를 인용하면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했는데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그것을 보고 노래를 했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그것을 보고 노래를 했을까요? 요한복음 5장 19절 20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멘. 위의 물음에 대한 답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보겠다고 해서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를 사랑하여 하늘의 눈을 가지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에게 아버지께서 보여주셔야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아버지를 사랑하고 하늘을 바라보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늘 노래를 부르면 하늘 눈을 뜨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 눈을 뜨면 하늘 세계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도 하늘나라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늘 노래를 부르면 하늘 세계가 마음에 그려집니다. 그래서 하늘 눈을 뜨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혼으로 인식하지 못하지만 생명의 노래를 부르면 하늘 세계가 내 마음에 그려지게 됩니다. 노래를 한번 부르면 한 획이 그려지는 것이고 또 생명의 노래를 부르면 또 한 획이 그려지면서 그림이 완성되어져 갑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늘눈, 생명의 눈이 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본 것을 살게 됩니다. 우리 몸은 내가 보는 곳으로 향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본대로 살게 되고 본 곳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 세계를 보면, 생명의 세계를 보면 생명의 세계를 향하여서 걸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만들어 놓으신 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기도, 생명의 노래를 계속해서 불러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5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아멘. 사단은 스스로 높아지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인 아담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를 탐내며 그 자리를 뺏으려고 한 존재가 바로 사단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께서는 그 사단을 예수 그리스도의 발 아래에 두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사단을 발 아래에 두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사단을 발 아래 두어야만 합니다. 사단은 발 아래 두고 밟고 다니는 존재지 머리 위에 두고 경배하는 존재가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중에 일부러 사단을 경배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이방신을 섬기거나 어떠한 특별한 행위를 하는 것만이 사단을 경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의 종이 되어서 그의 말대로 살고 있는 것 자체가 사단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가 시키는 대로, 그가 좋아하는 대로 살고 있으니 그것이 그를 머리에 두고 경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의 빛으로 그를 밟아버려야만 합니다.
아멘.
40일 금식 후 찾아온 사단을 말씀으로 밟아버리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는 말씀의 빛으로 사단의 머리를 밟아버려야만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라 생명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사단의 머리를 밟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될 때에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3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아멘. 우리의 머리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리스도의 말씀만 따라서 걸어가야만 합니다. 우리는 머리인 그리스도께서 명령한 대로만 움직여야만 합니다. 머리의 명령대로 움직이지 못하는 몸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어딘가에 병에 걸린 것입니다. 그러면 그 병을 고쳐야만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병을 알 수가 없습니다. 어디에 병이 들렸는지, 무슨 병이 들렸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 기도를, 생명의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말씀 기도를 할 때, 생명의 노래를 부를 때 우리의 영혼의 병이 치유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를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건강한 몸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 아버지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내가 죽으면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십니다. 내가 살아있으면 내가 머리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머리인 사람은 사단을 경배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야만 합니다. 나라고 하고 있는 내가 죽어야만 합니다. 내가 죽은 사람이 바로 예수 바보입니다. 나는 없고 예수만 있는 사람이 예수 바보입니다. 예수 바보인 사람이 예수 생명의 통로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처럼 사는 사람이 예수 바보입니다. 세상은 예수 바보를 비웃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예수 바보를 사랑하십니다. 세상은 사단을 경배하는 사람을 이용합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예수 바보를 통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예수 바보가 되는 첫걸음은 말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걸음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생명의 길을 잘 걸어가고 있습니다. 생명의 길을 잘 걸어가고 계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이렇게 걸음을 걸어가다 보면 예수 바보가 예수 생명이 됩니다. 예수 생명이 되면 예수 생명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예수 바보의 길을 걸어가며 예수 생명으로 만들어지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